아톰 같은 것도 해봤었고, 터닝메카 귀여운 만화를 좋아하다 보니까 마이멜로디.
하나코라든지
알라딘이라든가 보물섬에 나와 있는 전경 같은 거를 주로 한 게 기억이 제일 많이 남습니다. 나무 애니메이션에서 삼십 년차 배경을 담당하고 있는 최성욱입니다.
이십 년 경력차 칼라치프를 하고 있는 명재현이라고 합니다.
입사한 지는 일 년 정도, 전준성이라고 하고요. 동화팀에서 일하고 있습니다.
연출 파트 한영훈입니다. 저도 이십 년 넘었는데 아직도 배우는 것 같아요. 일단 기획 단계에서 설정을 하게 되면은 작가분들이 시나리오를 짜면 콘티맨들이 콘티를 짜시고 원화맨들한테 들어와서 일단 첫 번째 레이아웃을 떠요. 레이아웃에서 연출의 부분에서 한번 체크를 해서 걸러주면은 배경실로 넘어가게 되고, 나머지 이제 세세한 원화 작업을 원화 파트에서 원화를 하시면 그것을 다시 캐릭터 작감이라는 작가 감독님이 한 편의 모든 캐릭터를 동일한 느낌으로 다 수정을 하시고, 그리고는 동화실로 넘어가고, 동화실에서 다시 또 세세하게 그림을 그리시고, 그 다음에 칼라로 넘어가고, 칼라실에서 전체 색깔을 넣으시면 그 배경이 완성될 것과 칼라까지 완성된 애니를 합쳐서 촬영을 하고, 촬영이 끝난 후에는 그것을 방송 시간에 맞춰서 편집을 하고, 편집된 필름 가지고 성우분들이 더빙을 하고, 나중에 최종적인 필름이 나오는 거니까 많은 사람들이 완벽한 분업화에 의해서 일을 한다고 볼 수밖에 없죠.
어떤 게 가장 핵심이라고 생각하시나요?
아무래도 저는 제 맡은 분야가 칼라다 보니까 칼라라고 생각해요.
생동감 있는 표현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고요. 동화팀에서는
애니메이션하고 만화책은 워낙 좋아하긴 했어요.
<laughs> 복잡한 거 없이 그냥 그림이 좋아서
공부가 하기 싫어서 그림이 너무 좋아서
군대 끝나고 나서 바로 이쪽 계통 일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막상 애니메이션을 시작하다 보니까 공부를 더 해야 되겠더라고요.
무엇보다도 이제 자기가 이제 보는 입장에서 만드는 입장이 되니까 그런 거에서 보람을 약간 느끼죠.
설레기도 하고 재밌기도 하고, 너무 일에 시달리게 되면은 또 그때는 아, 괜히 시작했나, 그만두고 싶다 이런 생각도 들지만은 또 그걸 이겨내고 나면은 고생했다 하고 칭찬해 주시고 하실 때는 계속할 <laughs> 용기가 나죠.
한 시나 두 시 정도에 저 같은 경우는 출근을 해요. 아무래도 이제 프리제다 보니까 하는 것만큼 벌어가고요.
출퇴근도 자유롭고 각자 자기 맡은 할 일만 잘하면 되고 동등한 관계로 대해주시니까 그런 점이 편하죠.
매년 우수 직원들을 선정을 해가지고 세 명씩 내일 채움 공제는 정부와 회사가 같이 협력해서 오천만 원 만들어주기 오 년 후에 제도를 실행하고 있고, 기존의 아날로그 투디 방식에서 디지털 방식으로 전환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팔십 퍼센트를 전환시키는 것을 목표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기존에 이제 연필로 그리던 어, 아날로그 방식의 경력 있는 애니메이터들이 디지털 작업을 하기 위해서는 클립 스튜디오와 이제 타블렛의 작동을 숙지를 해야 되는데, 저희도 이제 그 태세에 맞춰가지고 자체적으로 영상을 만들고 개발을 해가지고 애니메이터들이 쉽게 그리고 또 빠르게 배울 수 있도록 회사 내부에서 교육을 하고 있습니다.
누구나 할 수 있습니다. 배우고 노력하는 거에 따라서 체험해 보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아무래도 자기가 하고 싶은 거 일을 한다는 거 자체는 좋죠. 그거에 꿈을 갖고 일을 할 수 있으니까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젊어지는 느낌도 들고요. <laughs> 갈수록.
출퇴근도 자유롭고 팀 문화도 자유롭고 내성적인 사람도 집에서 일하고 싶은 사람도 모두 즐길 수 있는 일입니다.
우리 함께 같이 노력해서 만들어 갔으면 좋겠습니다.
좋아하는 것이 직업이 될 수 있습니다.
그 덕후 이행시 한 번만.
덕질을 하면 후회하지 않으리.